2025 12051 손전슬
2025 12049 박하람. 기본간호학 실습 1 평가 중 레벨 1 수행 항목을 절차대로 수행하는가를 보는 평가입니다. 시나리오 분석을 하겠습니다.
김우성님은 DM 환자로 오전 11시에 병실을 방문하였더니 두통과 갈증을 심하게 호소하고 있다.
김우성님은 DM 환자로 오전 11시에 병실을 방문하였더니 두통과 갈증을 심하게 호소하고 있다.
간이 혈당 검사를 실시하고 처방된 인슐린을 투여하시오.
간이 혈당 검사를 실시하고 처방된 인슐린을 투여하시오. 피하주사 적용을 수행하겠습니다. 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필요한 물품을 준비한다.
필요한 물품을 들고 대상자에 가서 간호사 자신을 소개한다.
필요한 물품을 가지고 가서 대상자에게 간호사 본인을 소개한다. 안녕하세요. 학생 간호사 박하람입니다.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대상자의 이름을 개방형으로 질문하고 대상자의 입원 팔찌와 환자 기록지를 확인하여 대상자를 확인한다. 환자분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실까요? 네, 입원 팔찌 번호 확인하겠습니다.
확인되셨습니다.
11110409 확인되셨습니다.
대상자에게 혈압 측정
대상자에게 혈압 측정의 목적 및 적용과 유의사항을 설명한다. 환자분께서 당뇨병을 호소하고 계셔서 혈당 측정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갈증 심하게 호소하고 계셔가지고 실시하겠습니다.
채혈침과 채혈침에 채혈기를 연결하여
채혈침을 채혈기에 연결한다.
환자의 피부 상태에 맞게 조절하고 조절한다.
채혈 대상자 채혈 부위의 손을 확인한다.
검사지와 혈당 기록 측정기를 준비한다.
묻어낸다.
대상자의 손끝을 소독솜으로 닦고 말린다. 대상자의 손끝이 채혈할 수 있는지 확인하고 대상자의 피부 상태에 맞게 조절한 후 참고한다. 참고한 피는 자연스럽게 흐르도록 놔두고 검사지에 살짝 적셔 기록을 확인한다. 그리고 참고한 부위는 소독솜으로 닦은다.
대상자 흉부 측면
기록을 확인하고 대상자에게 알린다. 240 나오셨습니다.
채혈한다.
혈당 기록을 메모한다.
혈액이 자연스럽게 흐르도록 한 다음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채혈층 검사지를 해당 측정기에 연결하여 혈액이
혈당 기록지를 혈당 기록지에 기록한다. 혈당 기록지에 맞게 RI 스케일을 이용하여 인슐린의 양을 확정하고 투약 카트를 확인한다.
측정된 혈액을 측정하여 메모하여 대상자에게 설명한다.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측정된
필요한 물품을 준비한다. 준비한 물품을 가지고 대상자의 이름과 대상자의 이름, 입원 팔찌와 투약 목적을 투약 카트를 대조하여 대상자를 확인한다. 대상자 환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네, 입원 팔찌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11110359. 네, 확인되셨습니다. 인슐린 투여 목적과 적용 및 유의사항을 설명한다. 아까 혈당 검사하다시피 너무 높게 나오셔서 인슐린을 주사하겠습니다.
대상자 이름 개방증을 확인하고 입원 팔찌와 채혈카드를 확인하여 대상자를 확인한다. 환자분 어떻게 되실까요?
손소독으로 손위생 실시한다. 인슐린 주사기에 주입한다.
인슐린 주사 부위를 소독솜으로 직경 5에서 8cm 정도 둥글게 닦아낸다. 주사기를 잡지 않은 손으로 피부를 평평하게 당기고 주사기를 잡은 손으로는 45도에서 90도 정도 주사기를 유지한 다음에 재빠르게 찌른다.
둥글게
그리고 투여한다. 투여 후 주사기를 재빠르게 빼고 소독솜으로 두는데 마사지하진 않는다.
인슐린 주사 부위를
소독솜을 빼고 환의를 정리하고
45도에서 90도로 재빠르고 빠르고 정확하게
편안한 체위를 유지하도록 한다. 사용한 물품을 정리한다.
소독솜을 댄다. 단 마사지하지 않는다. 대상자에게 인슐린 주사 결과 설명한다. 사용한 물품을 정리한다. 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간호기록지 및 투약 기록지에 결과를 기록한다.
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간호기록지와 투약기록지에 기록한다.